이번 영상은 철거부터 완공까지 인테리어의 모든 과정을 보여드리는 컨텐츠입니다.
미니.
안녕하세요.
어서 와, 들어와.
네.
이제 또 철거 첫날인데 또 딱 맞춰서 왔네.
네. 안 그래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보러 왔습니다. 이렇게 되구나.
오전에 벌써 좀 철거를 해놓은 상태야. 여기 철거 첫날이거든.
아, 철거 첫날에는 보통 어떤 일을 많이 하세요?
이제 뭐 일반적으로 첫날에는 보통 이렇게 목자재, 문틀, 문짝, 가구, 싱크대, 신발장, 몰딩 뭐 이런 것들, 이런 목자재에 대한 것들을 먼저 폐기를 해. 여긴 좀 양이 많아가지고 그 다음날에 이제 나머지 왈가닥 같은 이런 폐콘크리트 자재들이 이제 나가지. 이걸 왜 두 개를 분류하냐면 두 개를 한꺼번에 혼합으로 버려버리면 폐기물이 너무 비싸.
음,
그래서 현장에서 분류를 해서 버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금액도 이제 세이브가 되고 일하는데도 이제 일머리가 이제 더 있거든.
아, 음,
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다 보니까 첫날에는 목자재, 지금 다 바닥에 다 목자재가 있잖아.
음, 네.
이런 것들이 이제 폐기가 돼서 나가는 거야.
여기는 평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?
여기가 이제 빌라인데 1층이야. 1층이고 58평.
1층 58평.
네, 좀 넓지. 원래 여기가 이제 빌라다 보니까 이런 배수나 이 난방 그리고 냉온수 이 상태가 되게 안 좋으시대.
네. 음,
전부 다 다 갈아내가지고 사람으로 말하면은 약간 혈관 같은 거 있지.
아, 네네.
혈관이 되게 안 좋으니까 그 혈관들을 전부 다 바꾸는 거야.
네.
그래서 바닥에 있는 난방 배관, 또 냉온수 직수 배관들, 상하수도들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위에 있는 전기 선들을 전부 다 선갈이를 할 거야.
음, 네. 네. 네.
전부 다 교체를 할 거야.
아,
오래돼가지고 뼈대만 남겨놓고 혈관을 다 바꾼다.
네.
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지.
저기는 벽돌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저쪽 부분은. 저기는 다 뜯어낸 거예요, 저쪽에도?
그렇지. 이왕 하는 거면은 어차피 벽돌은 비내력이라 철거를 할 거야.
네. 네.
그리고 저게 익음으로써 천장하고 어디 밑으로 내려오는 하단 같은 턱이 하나 생기거든.
아,
그게 되게 보기가 싫단 말이야.
네네.
위에 있는 콘크리트 부분 빼놓고 이제 벽돌은 다 전부 다 철거를 해서 최대한 플랫하게 할 거야.
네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사실은 저런 것들이 지금 철거해서 보이지만 사실 철거하기 전에도 우리는 보여. 사실은 이게 막 철거하는 게 아니거든.
네.
처음에 실제로 왔을 때 어느 정도 감안을 해가지고 설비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야겠다.
음,
비내력벽은 여기는 이렇게 해서 철거를 하겠다. 라는 형식으로 이제 감안을 해서 사실 디자인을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는 거야. 내 머릿속에는 다른 분들 다 마찬가지긴 하거든. 그래서 내 머릿속에는 지금 어디에 철거를 하면 어디에 배관이 갈 거고 그거로 인해서 여기는 디자인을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라는 게 지금 다 머릿속에 있거든.
음,
이런 철거가 지금 막 때려 부시는 것 같지만 그렇진 않아.
네.
작업하시는 분들한테 다 이제 지시를 거기에 맞게끔 하는 거거든. 쉬운 건 아니야 사실.
아, 시원해.
철거부터가 되게 복잡해.
음,
철거부터.
철거를 잘 해놔야지 나중에 마감했을 때도 잘 나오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.
네. 그렇게 어려운 철거를 하게 된다면 보통 며칠 정도 소요가 되나요?
보통 한 이틀 걸리는데 여기 이제 평수가 좀 커가지고 3일 잡았고 여유 있게 하루 정도 더 밑작업 더 하려고 4일 잡고 철거 일정을 좀 잡아놨어.
네. 3일 정도. 이쪽이 원래 주방 자리죠?
그치, 주방인데 이제 평수에 비해서 이제 여기가 작아.
이쪽이. 네. 네.
그래서 여기를 거실로 옮길 거야.
아, 여기를요?
그리고 거실로 가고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거실 쪽을 주방으로 만들 거야.
네.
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걸 치환공사라고 하는데 바닥을 다 긁어낸 다음에 새로 배관을 다 다시 짤 거라서 그게 가능은 해.
아. 아.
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공사가 조금 쉽지가 않아. 왜냐하면 소음이나 이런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민원이 되게 발생하기가 쉽거든.
네네.
근데 여기 이제 빌라고 또 1층이야.
음.
그래서 가능한 거지. 그래서 바닥을 사실 다 안 까게 되면 홈파기 공법이라고 해서 그 방법이 있는데, 근데 걔나 얘나 금액은 비슷해.
음. 네. 네.
큰 차이가 없어.
음.
근데 이제 장단점들이 있지. 이제 만약에 바닥을 다 긁어내가지고 새로 방통을 했을 때는 소음은 나지만 공사기간도 좀 길어지지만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깔끔한 바닥이 새로 생긴 상황이 된다라는 거. 홈파기를 했을 때는 시간이 좀 절약이 되고 그리고 소음이 좀 덜 나겠지만 단점은 바닥이 좀 고르지가 못하라는 거. 그래서 새로운 또 어떤 수평 몰타를 잡거나 여러 가지 또 부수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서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왕이면 좀 깨끗한 바닥으로 가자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전부 다 긁어내고 새로 방통하기로 한 거지.
아. 음. 보통 일이 아니네요, 진짜 그러면.
일이 큰 거야. 이 정도면 엄청 양도 많고 할 일도 많고 디테일도 많이 잡아야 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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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철거를 하다 보면 소음 문제가 가장 크잖아요.
엄청 크지.
그죠?
<laughs>
<laughs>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잘 해결해 주시는 노하우가 있으신가?
우선 일정을 좀 잘 짜야 돼.
음.
일정을. 왜냐하면 소음이라는 게 하루 이틀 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막 3일, 4일 이렇게 연속으로 나버리면 민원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철거하면서 배관이 어떻게 할 거라는 걸 다 머릿속에 있다고 했잖아. 그려놨다고 했잖아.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하냐면 철거를 할 때 배관 자리까지 전부 다 철거가 돼 있어야 돼. 첫째는 우선 소리가 한 번만 나면 된다라는 거야. 왜냐면 첫날에 철거를 하고 나서 설비 길을 만약에 안 내놨다. 그러면 설비 들어올 때 또 그 길을 내야 되기 때문에 또 소리가 나거든. 그러면 이제 민원이 발생이 되는 거지.
음. 음.
그리고 두 번째는 설비공들에 대한 어떤 일량을 줄임으로써 설비의 그 금액적인 부분을 세이브한다라는 거지.
음.
그래서 철거하시는 반장님들한테 정확하게 이제 어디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깔아, 이런 형식으로 좀 다 미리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거든.
음.
공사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계획을 잘 수립을 해서 들어가야 그나마 소음 나는 공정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다는 거지.
음. 음.
그런데도 이제 만약에 민원이 들어온다고 하면 어쩔 수는 없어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잘 해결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관건인 것 같고, 보양 같은 거 이런 걸 좀 깔끔하게 해놓고, 공사 소리 나는 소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.
음, 음,
거의 뭐 9시부터 5시.
네, 네.
그리고 점심시간에 좀 쉬고, 이런 것들 정확하게 좀 지켜주면서 그렇게만 하면은 웬만해서는 민원이 잘 들어오진 않아.
음, 음, 음.
공사 시작하기 전에 주변 분들한테 인사드려서 좀 양해 구하고, 소음을 어떻게 하면 좀 최소화할 수 있을지 공사 전에 좀 계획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.
그럼 철거 다음 과정은 어떤 게 또 되는 거예요?
철거 다 하면 이제 설비가 바로 들어와야 돼. 여기가 설비 양이 되게 많아가지고 설비도 한 3일 잡아놨거든.
음. 그러면은 철거 마무리되고 설비 들어올 때 한번 다시 한번 알겠습니다.
그래 그래, 언제든지 와.
감사합니다.
들어가.
네.